좋습니다. 아.
사이즈도 한 번도 없습니다.
<laughs> 삐 안 묶고 계십니다, 형님.
아니, 오늘 잡는 거는 갖고 갈 수가 없어.
아이, 가져가셔도 됩니다. 몰래 나오셨어요?
아니, 마누라 눈치 보고 그냥 나왔어.
<laughs>
너무 잘 풀리는데?
계속 나가요, 드래기?
네, 계속 나가요.
잠시만요.
나이스 김수!
어, 예, 맞습니다.
어장줄이다.
어장실입니다.
아, 어장줄이에요?
예, 여기. 어, 나, 나온다, 나온다. 어, 아닌데? 고기인데?
고기잖아요.
고기, 고기.
<laughs>
<laughs> Body catch, body catch. 놀랬습니다. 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저 손맛을 뺏었어, 지금. 아, 드래그을 일부러 좀 풀어놨어요. 나중에 좀 사이즈가 한 팔자, 구자 이런 되는 애들 대삼치 같은 거 걸리면은 그냥 터져버리니까 그거 올리려고.
아,
아, 좋습니다. 아, 그럼요. 자, 여기서 그냥 그만. 예, 들어주세요, 그냥. 제가. 어, 이거, 좋아, 좋아, 좋아. 완벽해, 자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야, 너 마지막이라서 칭찬해주는 거야, 형이. <laughs>
감사합니다.
울어? <laughs> 야, 구이를, 구이를 하나 얻었네.
그러게.
좋아, 좋아, 히트! 샷! 샷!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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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가 남다르십니다. 어허.
거기서 본 건 있어가지고.
<laughs> 어이, 킹태권 형님이 하시던 그런 자세 같은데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아, 예, 별 말씀을. 어, 히트샷! 더블, 아, 연속 히트, 연속, 연속!
바닥 걸려서 소리 빨리.
<laughs> 아우, 많이 잡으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요.
어, 우럭이네?
흑인고기.
이야, 막 따라 올라오나 보다.
자.
살짝 방해하시는 것 같습니다. 어어어어, 야, 어.
방해 아니야, 방해 아니야. 기분 나서 그런 거야.
<laughs> 자리 뺏었어. <laughs> 자, 히트! 영수형 바닥이에요?
아니야, 내가 다 집어냈잖아.
어. <laughs> 자, 아하, 아하,
막 쫓아오지? 저 뒤쪽보다 이 앞쪽에 있네. 손 조심, 손 조심.
아하. 이야, 형.
아, 또 찔렀어.
이야, 형. 어, 이거, 이것도 뺍니까?
이왜 거지?
어, 이거 많이 막혔는데?
괜찮아, 빼야 돼.
하나, 둘.
상관없어. 많이 질려갖고.
컬러, 컬러. 왼손이라 그래, 이 새끼야. 오른손으로 안 하고.
<laughs>
어.
이쪽으로, 오! 아하. 아직 많이 있습니다. 어이. 오, 깜짝이야. 오, 놀랬어. <laughs> 어, 예. 오, 요, 요, 요. 빠져버렸어. 하나 기억해 놓겠습니다, 제가. <laughs>
아유. 감사합니다.
음, 예. 아하. 옆으로 와, 수평, 수평으로 해야 되나?
뭐야, 아닌 거 아니야?
물살 아닙니까? <laughs> 유속을 히트하신 걸로. <laughs> 어, 진실이었습니다. <laughs> 어, 스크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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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류.
어차피 뭐 상관없어.
이 새끼들 왜 이랬어?
스크류, 스크류, no 스크류, no 스크류.
오, 이 새끼들 왜 이랬어? 어, 사이즈 좀 크구나.
오세페 삼촌. <laughs> 안 돼. 오케이. 삼 미터 벌리트. 아. 아하. 어, 빠진다, 빠진다. 좋아, 좋아. <laughs> 어, 빠졌다. 럭키. 걸리셨어요? 네, 걸리셨을 때 터트리셔야 되니까 여기 그냥 돌아가는 거 여기 이렇게 잡으시면 되세요.
네.
Hurry up, brother. 군대 가서 이렇게 느리면 욕먹어요.
그래 나온다 이거죠.
<laughs> 다 날라갔나요?
와, 그래서.
놀래미? 그렇지.
어, 크다.
<laughs> 이야. <laughs> 어휴, 축하드립니다. 이야, 놀래미. 어, 지금, 지금 바뀌셨구나. <laughs>
저번에 쓰던 거.
야, 역시 승리의 색깔. 어, 좋아. 사이즈 괜찮다. 아하.
맞아.
가자미가 물고 간다.
오, 광어다! 광어다, 광어! 어디 갔어?
너무 몰랐어.
이야,
어?
대박. 와, 별게 다 올라오네. 아, 알았다, 알았다.
너무
네, 방생 아니에요, 이거.
사이즈 된다.
어. 이게 무슨.
아, 네.
어, 별말 소리야.
먹기 좀 미안하긴 하다.
한 마리 키울래?
다 크지 않냐 너도?
어, 사이즈 좀 제일 큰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.
나이스.
아닌가? 아닌가? 아, 비슷한 것 같다.
이번에
일단은 여기 쉬운 것부터 보고. 시작됐구나, 너네 또.
못해도 십오 킬로그램는 될 텐데. 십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는 될 텐데. 한쪽 방향에서 쭉 하는 게 나아.
오케이.
애들이 계속 도니까. 니가 그 밑에 있는 걸로. 어, 그런 식으로.
일로와.
어, <laughs> 나갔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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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<laughs> 끝났나? 어, 하나 더 있다. 물, 물 빼면서 하지 그랬어.
방어 들어왔고.
광어 남았잖아, 또 이제.
네.
야, 광어를 먼저 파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야!
광어 또 있잖아.
나갔어.
한 두 마리 남은 것 같다. 저기도 있고. 어.
한 마리?
마지막, 라스트. 어, 여기 있다.
어디니?
저기 있다.
돌아라.
저기 있다.
돌아라.
어, 어, 어.
어, 야, 오, 오, 니 똑똑한데 좀.
저기, 저기. 다 됐나?
예. 야, 가오고.
이야. 재밌지?
와, 왜 이렇게 많아? 형, 저기 배 앞에 지금 불이 있어요.